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감격을 넘치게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4장 1절에서 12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종교다원주의자들은 구원의 길이 여러 갈래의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마치 산 정상에 오르는 길이 여러 갈래의 길이 있듯이 구원의 길도 다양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불교도 마지막에는 구원일 거고, 뭐 이슬람교도 마지막에는 구원일 거고, 뭐 다양한 유교도 마지막에는 구원이다. 뭐 이렇게 구원에 여러 갈래의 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굉장히 논리적인 것 같고 합리적인 것 같잖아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구원은 여러 갈래의 길이 있는 게 아니라 one way, 한 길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경은 구원의 길을 보여주시는 책이에요. 그 구원의 길은 한 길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길에서 구원받아라. 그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성경을 기록한 목적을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믿어서 구원받으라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하잖아요. 다른 길이 없다고 얘기하잖아요. 예수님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잖아요. 지금 이게 진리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님 안에 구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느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리스도의 유일성, 복음의 유일성. 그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믿고 있는 겁니다. 놀라운 은혜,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 안에 계세요. 그 안에 목숨을 걸고 계셔야 돼요. 흔들리지 마셔야 돼요. 그게 진리예요. 거기에 생명이 있어요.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의 여정이 이제 언제까지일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잃어버리진 않을 겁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환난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하게 이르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붙드셔서 믿음을 보존해 주시고 구원에 이르기까지, 완성되기까지 저와 여러분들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예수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어요. 이 일이 예루살렘의 큰 이슈가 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고 솔로몬 행각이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도대체 그 일이 어떻게 된 일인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중에 베드로와 요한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게 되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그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셨다. 우리는 그분의 증거다. 증인이다. 그 일의 증인이다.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당시 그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의 부활 전함을 싫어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그들을 붙잡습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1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 당시 종교 기득권자들입니다. 유대교에 대단한 권세가 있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는 것을 싫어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곧 우리의 부활입니다. 믿는 자의 부활입니다. 이걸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싫어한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아요. 그래서 이튿날까지 가둬뒀답니다. 네. 그러니까 복음 전하다가 붙잡힌 겁니다. 그리고는 서기관과 이튿날에 관리, 장로, 서기관들과 예루살렘에 모였어요. 예루살렘에 모인 거예요. 소위 공회가 모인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모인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약 70명 정도의 인원이 모여서 중요한 종교 재판을 하는, 결정을 하는 기관입니다. 회의입니다. 이렇게 모여서 베드로와 요한을 앞에 세워놓고 신문하는 거예요. 응? 여러분 7절을 보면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묻는 거예요. 예, 그러자 뭐 기회는 왔습니다. 예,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여러분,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성령께서 감동하셨어요.
거기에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9절 10절 말씀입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예, 담대하게 예수님을 선포합니다. 예수가 구원했다. 우리가 한 거 아니다. 그러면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세요. 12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믿으십니까? 저도 믿습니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이야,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지 설명이 가능하십니까? 저는 설명을 못하겠어요. 어느 순간에 주님께서 내 안에 오신 거니까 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냥 성령께서 하신 일이죠. 어느 순간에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나의 구주이신 것을 믿게 되었고요. 내가 죄인 된 것을 고백하게 되었고요. 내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고백하게 되었고요. 내가 이 세상에 살다가 영원히 돌아갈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믿었단 말이에요. 하나님 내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죠. 여러분들에게도 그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 안에 서세요. 그게 진짜예요. 복음이 빠진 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니고요. 복음이 빠진 것은 설교가 아니에요. 평생 예수 잘 믿으세요. 예수 잘 믿으세요. 이건 최고의 설교예요. 최고의 교훈이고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천하 인간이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한 길입니다. 그래서 예배도 찬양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섬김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그 권세와 그 구원의 값진 은혜를 누리면서 자랑하면서 증거하면서 여러분 복되게 사시고요. 하나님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확인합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 것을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이 거칠고 험한 세상을 오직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립니다. 이 같은 구원의 감격 속에서 구원을 누릴 뿐만 아니라 구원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